안녕하세요. 며칠 동안 덱을 아무거나 그냥 집어넣어서 조합을 짜고 있었는데 검색을 좀 해보니까 영웅 골렘을 활용하는 조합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어떤 사람이 쓰는 덱을 좀 참고를 해서 똑같지는 않지만 이렇게 비슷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조합이 제대로 됐는지는 아직까지 잘 볼 줄 모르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만 넣어서 현재 2200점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요번에 아레나 8 승급에 한번 도전을 해볼 텐데, 자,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성공을 하면 기분 좋게 또 전설 뽑기를 몇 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레나 7 출발. 자, 2230점 상대. 정제소도 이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사용을 해버리고, 자, 이렇게 하면 두 개가 보너스가 된다고 하는데, 자, 과연 요거를 활용해서 이길 수 있을지. 자, 똑같은 8레벨 상대. 자, 골렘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우리 골렘이 등장하지 않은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아, 애매하다. 이거 막아야 돼. 자, 골렘 나왔다. 자, 골렘을 어그로로 써버리고, 와, 뭐야 이거. 와, 자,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와, 다행이야. 와, 어그로로 일단 막은 상태 좋습니다. 자, 일단 이쪽에 많이 소환을 해놨기 때문에 좋아서 독을 활용하면 좋다고 하니까, 자, 골렘 플러스 독도 괜찮고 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조합을 좀 해버리고, 자, 마법사도 괜찮다고 하니까 좋아서 마법사 사용하고 좋아. 자, 아직까지 별로야. 자, 하나 더 써서, 좋아 좋아. 터트려져도 두 개가 더 나오기 때문에 역시나 8개짜리 골렘 좋습니다. 자, 그렇지. 여기서는, 아, 이거 막힐 것 같은데. 자, 괜찮아. 많이 때렸어. 좋아. 근데 내 쪽이 더 불안해. 자, 기다렸다가 골렘 하나 더 뽑을까? 아, 얘로 방어해야 되겠다. 자, 방어 갑시다. 방어. 아, 불안해 불안해. 아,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아, 뭐야. 괜찮아 괜찮아. 또 터트리면 돼. 좋아. 저쪽도 피가 별로 없기 때문에 좋아. 자, 과연 깨트릴 수 있을지. 자, 골렘은 아끼고, 자, 나가면서 좋아 좋아 좋아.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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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아, 열로 터트려야 되겠다. 자, 좋아서 터트려버려. 그렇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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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뭐야. 아, 정제소 하나 깔고. 괜찮아. 아직 시간 1분 남았어. 아, 뭐야. 얘 또 왜 또 튀어나왔어. 아, 또 몰아치는데. 몰라 몰라. 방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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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해버려. 좋아서 고철덩어리 잡았다. 좋아. 자, 한 번 더 부셔버리고. 자, 고렘을 기다리자. 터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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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 두 번만. 그렇지. 터트려서 좋아. 고렘 출동. 자, 왼쪽을 잘 막아줘야 될 텐데. 자, 고렘은 일단 오른쪽으로 떠난 상태. 자, 마녀로 막아야 될 것 같은데. 마녀 쓰고 요것도 써버리고. 자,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이쪽에 써야 되겠다. 아, 너무 많다 여기. 와, 올인 공격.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막아, 막아, 막아. 불안해, 불안해. 너무 많이 와. 자, 요거 막으면 이길 수 있겠다. 요거 막으면 돼. 요거 막으면 돼. 요거 막으면 돼. 요거 막으면 된다. 요거 막으면 돼. 좋았어. 자, 오리몸에 가면 돼 이제. 좋았어. 오른쪽도 만만치 않고 좋아. 피가 별로 안 남았는데 요거 깔아버리고. 좋았어, 좋았어. 서바이벌, 서바이벌 누가 이길 것인가. 좋았어, 좋았어. 21, 21. 그렇지, 좋습니다. 와, 짜릿하게 일단은 첫판 승리. 와, 질 뻔했네. 57점까지 올라온 상태. 자, 두 번만 더 이기면 될 것 같은데. 자, 두 번째 판도 출발. 아, 9레벨 상대의 등장. 아, 좀 빡셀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낼 게 없으니까 고렘부터. 자, 보통 이렇게 타워 뒤쪽에 배치를 하던데 다음 카드랑 조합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 뒤쪽에 배치를 했습니다. 좋아. 아, 다음 카드를 얘랑 뭐를 조합하는 게 좋을까? 자, 일단은 제가 튀어나온 상태. 자, 마법사를 넣고 가자. 좀 깎아놓고, 아, 잘못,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피 많이 깎아놓고 광역으로 조지면 돼. 피 많이 깎고, 피 많이 좋았어. 이게 또 터지면서 퍼트리다 보니까 좋아. 아, 별로 안 좋아. 많이 오는데? 자, 마녀로 맞고. 좋아, 좋아. 잡아버려, 잡아버려. 그렇지. 바바리안은 약해 빠졌다 보니까 사뿐하게 잡아버리고. 고렘이 나오려면 시간이 좀 걸리는데 이걸로 어그로 하나 끌어버리고. 아, 뭐야. 아, 아직까지 잘 모르다 보니까 또 실수를 해버린 상태. 광구로 시간을 좀 끌어주고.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자, 불안한데 이걸로 막자. 이걸로 막자. 이걸로. 좋아. 그렇지. 바바리안 막아, 바바리안 막아버려, 막아버려. 아, 불안해. 하나 더 깔고. 와, 이거 피 많이 깎이는데? 좋아. 약간 어정쩡한데 일단 아직 체력은 앞서는 상태. 자, 9레벨이다 보니까. 자, 머스킷도 상당히 아픈 편이던데. 아, 아줌마까지 나온 상태. 자, 발키리도 나와버리고. 요거를 잘 막아야 될 텐데. 자, 요걸로. 아, 마녀도 나왔네. 자, 위험한 상태. 자, 위기 상태. 요거 깔고. 자, 막자, 막자, 막자. 뒤쪽에 지원병력 있어. 지원병력 있어. 지원병력 가자. 아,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아, 뭐야. 아, 망했어, 망했어. 자, 마녀 깔고. 자, 불안한 상태. 좋았어. 이거 빠른 놈 빨리 고철 잡아야 돼. 고철 잡아야 돼. 자, 고철 잡고 나가면 되겠다. 자, 고철 잡아버리고. 아, 터져버렸어.
괜찮아. 요걸로 어그로 끌고 해놓고. 아, 해골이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인데 한 번 더 몰아친다. 좋아. 튼튼함을 이용해서 몰아붙여버린다. 기리는 몰아붙여버리니까. 자, 상골렘 덱이다 요게. 좋아. 좋아서 터트려버리고 좋아서 하나 깼어. 남은 시간 15초 좋습니다. 좋아, 이렇게 되면은 요거 깔아버리고 좋아서 방어만 하면 돼. 무적방어 들어간다. 철벽방어 좋아. 철통방어 들어간다. 철통방어만 해주시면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좋습니다. 조합이 잘 된지는 모르겠지만 두 번째 판도 승리해버리면서 자, 순식간에 87점까지 올라온 상태. 자, 다 찼으니까 요거 까고 갑시다. 자, 48개 그냥 날려버리면서 170 아처 폭탄 일반 자이언트 좋습니다. 요것도 풀어버려야지. 자이언트 미니언 또 풀고 골드 희귀 미니언. 자, 대망의 마지막 판 제발 제발 아레나 8 갑시다. 와, 뭐야, 벌써 아레나 8로도 뭐야 이거. 아, 강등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승급한 지 얼마 안 된 사람인 것 같고요. 자, 요거 이기고 올라가자. 요거만 이기면 돼. 고렘을 한 번 더 활용해서. 아, 뭐야. 아, 자, 이렇게 되면 하나를 못 받나? 자, 영 찝찝한 상태가 돼버렸는데 이렇게 되면은 요쪽에다 깔아버리고. 자, 9레벨이라는 게 좀 걸리긴 하지만 아레나 8 갔다가 약간 강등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잡지 이거? 아, 마녀 써야 될 것 같은데. 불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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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해. 터지면 안돼 터지면 안돼 터지면 안돼. 아, 호그라이더를 어떻게 막아야지 잘 막는 거지? 좋아서 일단 터트려버리고. 아, 또 저거 까네. 아, 저건 어떻게 막아야 되는 거지? 아, 이거 망했네. 꼬여버렸네. 이걸로 피 좀 깎고. 자, 아기 고렘 남은 상태. 자, 쟤는 오다 그냥 터질 것 같고. 고렘을 좀 더 준비를 해야 되겠다. 정제수 지금 일어날 것 같고. 자, 마법사 하나 깔아버리고. 자, 하나 더 깔아버리고. 자, 뭉쳐있어. 뭉쳐서 다 터트려버려요. 자, 고렘 지원 가면 될 것 같아. 자, 하나가 터지긴 했는데. 아, 제발 제발 요번에 올라가자. 제발 고렘 지원, 고렘 지원, 고렘 지원, 고렘 지원 출발. 자, 깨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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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버려. 아, 약간 남았다. 괜찮아. 지원병력 출발. 아, 저거 저걸로 막네. 아, 저런 거 이렇게 되면 어떻게 깨트려야 되는 거야? 아, 이러면 계속 막혀버리는데. 마녀 하나 넣어놓고. 아, 1분 동안 하나 깨야 될 텐데. 자, 불안한 상태. 자, 오른쪽도 약간 불길불길한데. 자, 얘 빨리 잡아버리고.
자, 광부 하나 일단 넣어놔야 되겠다. 아, 이거, 아, 쓸 게 없어. 어떻게 된 거야. 아, 고렘 지금 나오는데 여기다 넣고, 자, 2배 상태 됐으니까 자, 고렘 출동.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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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버려. 자, 지금 쓰면 돼, 지금 쓰면 돼. 그렇지, 그렇지. 터트려버려, 터트려버려. 8레벨 다 터트려버려. 좋아, 좋아. 이것만 다 도달하면 끝나. 아, 얘 지금 계속, 계속 가라. 이거 왜 이걸로 터트려버려. 와, 저거를 어떻게 막아야 되지? 자, 요거에 대한 대비가 잘 안 돼서 그런 건지 지금 계속해서 터져버리는 상태. 아, 망한 것 같다. 아, 이러면 강등, 이러면 실패 같은데 과연 마지막 판이 될 수 있을지. 자, 94점의 상대가 등장했습니다. 정지해서 바로 깔아버리고 골렘 등장. 지금 마녀 자리에 이게 어그로가 생기면 좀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다 다른 걸로 넣어놓은 상태이고요. 자, 터트려봐, 빨리 잡아. 자, 호그 빨리 잡아버려. 자, 호그 빨리 잡아버려. 그렇지. 프린스를 하나 넣어놨는데, 자, 일단은 이쪽에다 주워놓고, 자, 정제소 효과 받은 상태. 프린스도 있으니까 자, 이제 어그로 끌리면 프린스를 투입시켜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 것인지. 조심조심. 이거 출동시켜버리고, 자, 지금이다. 뚫어버려. 나 뚫어버리러 간다. 이거 깔아버리고, 자, 어그로는 끌어버리고. 아, 자, 뭔가 좀 쓴 것 같기는 한데, 아, 제대로 안 된 것 같은 느낌. 자, 정제수 하나 더 깔아버리고, 자, 700점만 남은 상태. 자, 아직까지는 괜춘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9레벨 상대로 과연 승리할 수 있을지. 아, 뭐야. 자, 고렘은 돌아오고 있다. 프린스가 하나 있으면 좋을 텐데 요거 하나 더 깔아버리고. 프린스 밑에 있어. 좋아. 좋아, 프린스 있어. 자, 8개만 채우면 둘 다 쓸 수 있다. 요번에는 확실하게 부셔버린다. 자, 올라가기 위해서 발악하는 길이. 자, 발컨일지는 몰라도 올라갈 수는 있겠지. 자, 이거 또 설치하겠지? 그럴 줄 알았어. 설치할 줄 알았어. 프린스 출동한다. 자, 때려 부숴버려. 부숴버려. 뭐야, 뭐야. 아, 뭐야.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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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좋아, 좋아, 좋아. 터트리면 돼. 지금, 지금 깨. 아, 뭐야. 아, 아, 좋았어. 그렇지, 좋습니다. 좋았어. 몰라, 몰라. 좋아서 한번 찔러주고. 다 터트려버리고. 방어만 하면 돼. 철벽 방어 들어간다. 좋아서 불안해. 약간 불안해. 자, 불안하다. 자, 불안해, 불안해. 자, 철벽 방어 들어가야 돼. 고렘 여기다 풀어버리고.
방어만 잘하면 된다. 잘 봐야 돼. 터트리면 큰일 나. 고래형은 저쪽으로 가고 있는 상태. 이걸로 풀어버리고 3초 막으면 된다. 터지면 큰일 나. 좋아서 저걸로 방어하고, 자, 요거 풀어버리고. 자, 시간만 끌면 돼. 자, 시간만 끌면 돼. 좋아서 19초, 18초 좋아. 방어 잘하고 있어. 드디어 얼마 남지 않았다. 승급 가자, 승급 가자. 자, 전부 다 풀어버려. 전부 다 풀어버려. 방어해, 방어해, 방어해. 방어해, 방어해. 뚫어버린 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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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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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좋았어, 좋아. 좋아, 짜릿한 상태. 짜릿한 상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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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22만 남은 상태로 지옥의 길이 아니겠습니까? 드디어 이겨버리면서 이제 어디로 간다? 대망의 아레나 8로 들어왔다. 좋습니다. 전설 하나 풀린 상태. 나무극까지 풀어버리면서 자, 다 까버려야지. 자, 기분 좋게 승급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거 까봐야지. 뭐지, 뭐지, 뭐지. 요것도 까버린다. 다 까버리라고. 좋아, 좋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요것도 까버려야지. 좋아. 그렇지, 좋았어. 특가 상품 판매 중. 자, 마법상자 다 사버린다. 기리는 현질충이니까 현질충 기리 또 구매를 해버리면서, 자, 요번에는 골드, 대포, 로얄 자이언트, 고블린, 얼음정령, 용광로, 영웅은 어디 갔어? 베이비 드래곤 업그레이드 가능. 좋습니다. 좋아, 사뿐하게 사버리고 8까지 온 김에 한 번 더 뽑아봐야죠. 자, 슈퍼 마법상자 4,000개나 들어가는데 일단 뽑아버린다. 전설 하나만 뽑고 마무리 간다. 3700. 고블린, 발키리, 얼음정령은 뭐지? 용광로, 영웅 좋아. 영웅 좋아. 설마 전설위가? 전설 princess 좋습니다. 요게 사정거리가 굉장히 길던데 기분 좋게 프린스 하나 뽑아버리면서 안되겠다, 하나 더 뽑는다. 기리는 현질충이니까 현질에 미쳐버렸으니까. 골드, 얼음정령, 인페르노 타워, 영웅 좋아. 독마법. 아, 한 개 모자른 상태. 일반 영웅 몇 개 더 뜨면 또 갈 것 같은데. 아, 영웅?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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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전설 크가? 전설 통나무라니. 통나무가 떠버려서 또 전설을 획득해버린 우리 기리. 현질충이다 보니까 뽑자마자 전설이 나와버리는 상태. 자, 카드가 좀 많이 늘어나 버렸어. princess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1레벨이기는 한데 이렇게 획득을 해버렸어. 자, 드디어 일단 눈이 내리는 아레나 8까지 이렇게 들어와 버렸고요. 요것도 까버려야 되겠다. 아, 요건 자고 일어나서 가야지. 자, 요렇게 실력이 좀 부족하긴 하지만 현질충이다 보니까 이렇게 순식간에 아레나 8로 들어와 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연습을 조금 더 해서 조금 더 점수를 올릴 수 있는 기리가 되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먼저 맞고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상태 좋습니다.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